스위치온 다이어트 1일차. 의지박약이 다이어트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? 3일만 하고 그만두게 됩니다. 제가 그런데요. 특히 처음 3일이 제일 힘든 스위치온을 하면 3일만 하고 그대로 그만두게 됩니다.
처음
진짜예요. 네, 그래서 한 번도 스위치온을 끝까지 해본 적이 없는데 이번엔 다르죠. 위고비의 힘을 빌릴 겁니다. 어쨌든 스위치온을 하는데 가장 힘든 게 중간에 음식이 땡기고 음식이 먹고 싶은 거잖아요. 그러니까 입 터지고 땡기는 게 가장 큰 시련인데 그걸 위고비가 막아준다? 개쩔죠.
오늘
하루 동안 먹은 쉐이크는 올리브영에서 세일하는 제품들이고요. 원플원들만 샀습니다. 아침에 먹은 플라이밀 피넛버터는 맛있었으나 토핑이 아주 많다는 느낌은 안 들었고요. 하지만 앞으로 먹을 애들 중에서는 였더라고요. <laughs> 그 다음 프로티원 흑임자 맛입니다. 얘 되게 유명하던데 저는 왜 유명한지 모르겠어요. 토핑이 그렇게 많지 않았고 사람들은 뭐 프로틴 특유의 비린 맛이 없어요 라고 하는데 그건 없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토핑이 많지 않아서 전 좀 별로였고요. 프로틴은 씹는 맛이 없는 음료이기 때문에 토핑을 많이 넣어서 저작 운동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토핑이 적으면 좀 별로입니다. 프로티원 말차 맛입니다. 제일 최악이에요. 없어요. 그냥 토핑이 없어. 아니요, 없어요. 토핑이 그냥 없습니다. 제일 별로고요. 절대 다시 사 먹지 않을 브랜드. 이렇게까지 말하기 좀 그런가? 토핑이 제일 없어서 제일 별로였다. 다시 사 먹진 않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올리브영 PB 브랜드 프로틴인데요. 이게 제일 맛있었습니다. 토핑도 많이 들었고 프로틴 특유의 느글거림은 당연히 없어야 되지만 없었습니다.
오늘 먹었던 것 중에 이게 1등.
다시 사 먹을 맛이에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스위치온을 해서 그런가 약간 배에 가스가 차서 약을 먹었습니다. 괜찮겠죠? 다들 이런가요? 오늘 몸무게는 71.5였고요. 내일 봬요.